혼인서약서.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세상의 모든 좋은 것 위에 아내와 가정을 두겠습니다. 아내와 가정을 무엇과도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내, 감사할 줄 아는 딸, 늘 너그러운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인공 신랑 김천승 아버지이자 보기만 해도 예쁜 신부 전미진 양의 시아빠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뜻깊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께 양가 혼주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Just take my hand and I'll be the man your dad hoped that I'd be, and we'll build this love from the ground up, for worse or for better, and I will be all you need. Beside you I'll stand through the good and the bad. We'll give all that we have and we'll build this love from the ground up.
혼자가 아닌 것을 명심하고 남편의 배려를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상상할 수도 없는 기쁨과 좌절들을 많이 겪겠지만 언제나 서로를 굳게 믿고 포기하지 않으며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파하는 삶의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쁜 전미진 양이 내 며느리서 좋고 듬직한 내 아들이 장가가서 좋고 오늘부터 내 핸드폰 배경 사진이 바뀌어서 좋다.
처음 서로에게 빠졌던 그 열렬한 감정을 잊지 않고 자연히 사그라드는 불꽃을 아쉬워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다시 피우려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사랑을 가장 귀히 여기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신랑 김천승 군과 신부 전미진 양은 소중한 가족, 친지 그리고 친구들과 동료 어르신을 모시는 가운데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약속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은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From the ground up. From the ground up.